비주얼 좋습니다. 아, 안녕하십니까, 해볼라고 맞춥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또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또 테이블에 앉아보네요. 비도 오고 해가지고 간만에 라면 끓여가지고 막걸리 한잔 해보려고 하는데 라면에 막걸리가 괜찮은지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라면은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짬뽕 라면으로 끓여 볼게요. 저는 라면 끓일 때 물 끓기 전에 수프 먼저 넣습니다. 안성탕면 수프부터 넣어 볼게요. 야, 신라면 더 레드인데 이거는 수프가 세 개입니다. 후레이크 분말 수프 하나 있고, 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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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념 분말 수프인데 이게 되게 매운 모양이더라고요. 요거는 나중에 한번 넣어 볼게요. 오는 길에 마트 들려서 막걸리 네 개 사왔는데 뭐 먹어볼까요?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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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먹어볼까요? 포천 일동 살막걸리 요거 한번 먹어볼게요 오늘. 오, 물이 살 끓어오르니까 매콤한 향이 납니다. 면투와. 아따, 화리 좋다. 끓을 동안 막걸리 한잔 하려 했더만은 생각보다 빨리 끓여요. 계란 탁. 계란 요거는 터져줄게요. 저는 계란 넣으면 터트립니다. 파송송. 아따, 안 나갔다. 비주얼 좋습니다. 잠깐만 더 끓여 볼게요. 뚜껑 닫고. 자, 막걸리 먼저. 음, 향은 부드러운 것 같은데 색깔은 좀 걸쭉해 보이네요. 네, 칼치김치. 향은 그렇게 독하진 않은 것 같네요. 처음에는 좀 순하고 부드러운 것 같은데 뒤에 약간 목 넘김에서 알코올 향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칼치, 푹 삭은 칼치. 음, 요게 또 별미거든요. 라면 한번 먹어볼까요?
음. 오랜만에 무서 그런지 밖에서 무서 그런지 비가 와서 그런지 맛납니다. 음. 막걸리 한 사발이 하고. 아, 아따. 어. 비가 살짝 그쳤네요. 나름 많이 선선해졌네요. 목이 있네. 아, 야, 요 뒤끝맛이 은근히 쏘네요. 채겠대. 무시김치. 음. 아우, 뜨겁다. 야, 요거 은근히 쏘네요. 아이고, 아, 뒤끝맛 독은데. 아, 막걸리 요거 한 비 먹으면 채겠네요. 은근히 독네요. 라면 요거 안주 괜찮네요. 아, 음. 스프 이거 안 넣겠습니다. 아이, 막 땀이 줄줄 흘러가지고 못 넣겠네요. 아, 매운 거 원래 잘 먹는데 오늘은 파이네요. 또 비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운치도 있고 분위기도 있고 뭐 그래서 그런지 요즘 비가 오는 날이 좀 좋더라고요. 나이를 묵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오늘 막걸리 안주에도 라면이 괜찮은지 한번 먹어봤는데 라면은 어디 갖다 놔도 최고인 것 같습니다. 라면은 그야말로 만능입니다. 만능. Good이야 good. 비가 살푼 오는 날 막걸리 한 잔에 라면 한 젓가락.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해볼라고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어우.